네, 전 너의 하루에서 보미 역을 맡고 있는 우지연입니다. 저희 대사 중에 나오는 것처럼 그냥 친구일 뿐이라는 걸 각자가 인식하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장애인 예술 활동으로 하는 작품들은 홍보가 그만큼 잘 되지가 않더라고요. 아는 사람들만 아는.
아이 진짜, 나 진짜 미안해. 나 아무렇지 않아서 그러는 건데 생각 못했어. 말로 할 수 없지만 보여줄게. 나의 눈빛, 나의 손짓, 나의 표정으로 조금만 아주 작은 관심이면 돼. 우리가 나란히 걸을 수 있을 테니까.
수어랑 구어랑 어떻게 동시에 나올까라는 의문이 되게 많았어요. 근데 되게 부자연스럽지도 않고 내용 흐름에 방해되는 것도 없고 되게 자연스러워서 좋았던 것 같아요.
다양한 구성과 상황을 통해서 청각장애에 대한 고민과 생각할 수 있는 연극이었습니다.
장벽 없는 장벽 없는
장벽 없는
장벽 없는 세상을
응원합니다.